코로나가 물러가고 신림선 개통으로 신림 역세권을 향해 2030의 엑소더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2030의 대이동으로 그 많던 원룸도 찾기가 힘들고 가격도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. 2022년 11월 현재 신림역이 2030으로 발 디딜 틈 없이 인산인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지역 밀착형 부동산 타이밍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13년 동안 운영했던 정말 좋은 위치의 노래방 자리를 소개해 드려 볼게요. 위치는 신림 별빛거리 근처인데요. 대리변 이면에 잘 보이는 사거리에 있습니다. 같은 건물 내에만 해도 이렇게 유흥음식점이라든가 호프집이 여러 개 있고요. 외부 간판이 3개가 커다랗게 있습니다. 같은 상으로 쓰시려면 이 간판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노래방 앞 사거리 모습인데요. 바로 앞이 7층 빌딩 전체가 음식점인 유명한 맛집이 있습니다.